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잠깐이라도 날 안 바라보면 머리에 불이 나버린다니까. 나는 흐르려는 눈물을 참고 하려던 얘길 어렵게 누르고 그래 미안해라는 한마디로 너랑 나는 날들 마무리했었지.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
주인공이 가지고 있는 공덕이 있다 그랬죠. 두 가지. 주인공의 가지고 있는 공덕 두 가지가 뭐지? 지혜와 자비. 와, 우리 중일 박수. 효율이 대답 잘하고 쳤지만 그래요. 주인공이 가지고 있는 공덕이 자비와 지혜예요. 근데 그 자비와 지혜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대요? 광대해. 와, 광대하다는 말 되게 어려운 말인데 중일이 광대하대. 너무너무 끝이 없어서 마치 허공처럼 자로 잴 수도 없고 길이를 잴 수도 없고 면적을 잴 수도 없을 만큼 광대해요. 또 자비와 지혜가 광대하고 또 어떻다고 했어요? 비트코인이나 주식처럼 오르지를 않고 항상, 항상 안 오른다고 했지. <laughs> 영원하다고. 변하지 않는 금처럼 변하지 않는 영원하다고. 항상 한다고. 그리고 또 뭐라 그랬지? 태양이 어떻게 해요? 누구를, 그치. 모든 사람들에게 다 비춰주는 것처럼 공평해. 평등하다고 했죠. 자비와 지혜는 광대하고 또 영원해. 항상 하고 그 다음에 평등해. 누구에게나 다 골고루 비춰주기 때문에 평등해. 하나 어려운 게 있어요. 혹시 거울에 스님 제 원래 모습하고 거울하고 틀려요. 제가 원래는 미남인데 거울로 보니까 추남같이 보여 하는 사람. <laughs> 아니면 제가 원래 추남인데요. 거울 보니까 너무 잘생겨 보여요 하는 사람. 거울은 내 모습 있는 그대로 보여줘요. 내지는 친구가 어머 너 공부 되게 잘한다. 너 내가 볼 때 내가 여태까지 만났던 친구 중에서 가장 인간성이 좋은 친구야 라고 하면, 아, 내가 그렇구나. 그럼 더욱더 나의 인간성을 좋게 해야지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아이씨 뭐야, 비꼬는 거야? 내 인간성 안 좋으니까 인간성 좋으라고 비꼬고 하는 말이야. 뭐야? 제가 저런 말을 왜 한 거지? 저런 말을 한 뜻이 뭐지? 라고 혼자 괜히 막 이 생각 저 생각하고 그럴 때 있지 않아요? 우리는 스님이 예를 든 거에 해당되지 않긴 하지만 우리는 어떤 사물을 보거나 어떤 생각을 하거나 무엇을 볼 때 있는 그대로 보는 것보다는 내 생각대로 봐요. 네, 나의 생각대로 보게 돼요. 근데 주인공 그 자리에서는 있는 그대로 더 보태지도 않고 비꼬아서 생각하지도 않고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도 않고 또 오버하지도 않고 있는 그대로를 본대요. 마치 우리가 거울을 봤을 때 내 모습을 있는 그대로 비춰주는 것처럼. 그래서 마치 주인공이 가지고 있는 자비와 지혜가 거울에 비춰진 있는 그대로 보여준다고 해서 좀 어려운 말이야. 부전도의 마음이라고 하거든요.
지혜롭고 자비로운 소녀 도로시는 캔자스의 푸른 초원에서 농사를 짓고 사는 헨리 아저씨와 엠 아주머니, 그리고 강아지 토토와 함께 살고 있었어요. 도로시는 마음 공부도 열심히 하고 항상 아주머니와 아저씨를 도와드리는 착한 소녀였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 무서운 회오리 바람이 동네를 덮쳤어요.
회오리가 지나갈 때까지 지하실로 피해 있자꾸나.
네, 아저씨. 헉, 맞다, 토토. 토토, 토토.
그때였어요. 도로시가 토토를 데리고 집 안으로 다시 올라가자 그만 회오리 바람에 집이 하늘 높이 날아가 버리고 말았어요. 한참을 날던 집은 쿵 소리와 함께 낯선 곳에 떨어졌어요. 다행히 도로시와 토토는 무사했어요. 문을 열고 집 밖으로 나와보니 갑자기 처음 보는 난쟁이들이 도로시를 둘러쌌답니다.
으악, 누구세요?
만세! 이제 우리 찾았어. 야!
도로시는 영문을 몰랐죠. 알고 보니 도로시의 집이 회오리 바람에 날려와 숲속에 떨어질 때 나쁜 동쪽 마녀가 깔려 물리치게 된 것이었어요. 그래서 서쪽 요정과 난쟁이들이 기뻐했던 거랍니다.
정말 고마워요, 도로시.
아니에요. 우연히 회오리 바람이 불어서 그런걸요. 그런데 저는 빨리 고향 캔자스로 돌아가고 싶어요. 혹시 돌아갈 방법 아시나요?
그러자 서쪽 요정은 허공, 금, 태양, 거울이라고 적힌 4가지 미션 카드를 주었어요.
먼저 이 네 가지 미션을 모두 수행해보세요. 그리고 이 네 가지 키워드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도 유추해보세요. 그 후에 에메랄드 마을에 있는 한마음 마법사에게 가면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 거예요.
그치만 저 혼자서는 무리일 것 같아요.
그건 걱정하지 말아요. 동쪽 마녀를 물리친 보답으로 미션을 함께 수행할 친구들을 불러줄게요. 이 오솔길을 따라 쭉 걷다 보면 한마음선원이라는 곳이 나오는데 이 한마음선원의 학생회 버부들이 도로시를 흔쾌히 도와줄 거예요. 그 버부들은 못하는 것이 없거든요.
그렇게 도로시는 요정이 말한 한마음선원 학생회로 버부들을 찾아 떠났답니다.
내 어릴 적 꿈은 노란 풍선을 타고 심장이 터질 듯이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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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ing crazy. 걱정은 pop pop poppin' poppin' You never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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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나와 같이 우리끼리 pop pop poppin' poppin'. La la zero pop with me. La la zero pop with me.
날 바라바라봐 왜 날 안 봐. 날 봐, 나 좀 바라바라봐 얘기해야 하니 내 눈을 봐. 시선 돌리지 말고 나를 바라봐줘 honey. Look at me, look at me. 나를 바라봐, 나를 바라봐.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날 바라봐, 나를 바라봐. Look at me, look at me. 궁금해서 그래.
좋아한다면 왜 그래? 부끄러운 거니 싫은 거니 나 원해 말보다 eye contact. 하지 마. 짜증날 것만 같아 한 번 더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날 바라봐줘. 모두 주었다 장미꽃을 줄래 표정에 서 있는데.
저희가 첫 번째로 진행한 미션이 허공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나요? 비어있다. 무한해요. 비어있어요. 무한해요. 무한해요. 맞아요. 허공은 넓고 비어있고 아주 광대하죠. 다음 미션이 뭐였죠? 미션. 맞아요. 금 미션이죠. 변하지 않는. 맞아요. 반짝거려요. 비싸다. 맞아요. 비싸요. 금은 반짝반짝거리는 빛을 오랫동안 잃지 않고 변하지 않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죠. 네, 다음 미션이 뭐였죠?
태양 미션이요.
맞아요. 태양 미션이 있었죠.
태양 미션 했잖아요. 미션 하면서 어떤 마음으로?
미래에 대한 걱정, 그런 수능 점수나 그런 성적에 대한 그런 것들이 주로 있으니까.
미래에 대한
저도 고3이기도 하고 그냥 성적에 관한 것도 고민이 되게 많은데 네, 그런 것조차 주인공이 준 하나의 공부거리라고 생각하고 그냥 받아들이고 잘 녹여나가는 걸로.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밤양갱.
학생회 버부들의 도움을 받아 미션을 성공한 도로시는 한마음 마법사를 찾아 떠났어요. 마침내 먼 길을 걷고 걸어 한마음 마법사가 있는 성에 도착했어요. 에메랄드 빛으로 아름답게 빛나는 성 안에 초록색 옷을 입고 초록색 모자를 쓴 마법사가 있었어요.
허허허허. 먼 길을 오느라 고생이 많았구나. 그래, 서쪽 마을 요정이 제시한 미션은 모두 수행하였느냐?
그럼요. 학생회 버부들과 함께 모든 미션을 수행했어요. 그리고 네 가지 키워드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도 알았어요. 허공은 광대함, 금은 영원함, 태양은 평등함, 거울은 부전도심을 비유한 것이고 그 네 가지 특성을 모두 가지고 있는 것은 주인공이에요.
마법사님, 요정이 제시한 미션과 미션에 대한 의미도 깨달았으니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도로시, 그 방법은 이미 네가 알고 있을 것이다. 허공 미션을 통해 광대함을, 그리고 금 미션을 통해 영원함을, 세 번째 태양 미션을 통해 평등함을, 마지막 거울 미션을 통해 부전도심을 얻지 않았느냐. 네가 가진 주인공을 믿고 올라오는 한 생각을 잘 다스린다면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게야.
제 주인공을요?
서쪽 마을 요정을 믿고 미션을 수행했던 것처럼 만생명에게 있는 주인공이 다가오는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열쇠임을 알아 믿고 맡긴다면 주인공이 길을 인도해 줄 것이야.
아하, 그런 거였구나. 주인공, 너만이 나를 이끌어줄 수 있잖아. 네가 나를 지혜롭게 이끌어.
도로시가 마음을 내자 신기하게도 하늘로 날아오르기 시작했어요.
우와, 제가 날고 있어요.
도로시 아가씨, 잘 가요.
친구들, 안녕. 잘 있어요.
도로시의 고향 캔자스의 집에서는 헨리 아저씨와 엠 아주머니가 도로시를 그리워하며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도로시가 하늘을 날아와 집에 도착했어요.
헨리 아저씨, 엠 아주머니, 저예요.
마침내 도로시는 고향으로 돌아올 수 있었어요. 주인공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게 된 도로시는 감사한 마음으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